안녕하십니까. 모처럼 인사드립니다. 포항시 오천읍 가까운 야산입니다. 산의 간벌 작업을 통해서 아름답게 꾸며 놓고 있습니다. 운제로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운제로가 아마 등산로가 될 것 같습니다. 주민들이 산의 기운을 마음껏 누리면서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원목과 우적을 이렇게 한 곳에 모아서 덤프차에 싣기 쉽도록 해놨습니다. 겨울이지만은 아주 공기가 좋고요. 오늘은 기온이 조금 올라간다고 합니다. 나의 딱정벌레, 아니 풍뎅이라고 바꿔야 되겠죠. 붉은색이라서 멀리서 보면 딱정벌레보다는 풍뎅이 같습니다. 포항장비인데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메리 크리스마스!